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딜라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은 브롤스타즈. 일단은 여러가지로 일단 showdown을 해볼 거예요. 일단 실리, 니타, 콜트, 불, 제시, 브록 이렇게 순서를 할 건데, 근데 제가 니타를 잘 못 쓰거든요. 콜트는 이거 락스타 콜트 됐고, 일단 빨리 시작하죠. 일단 샬리부터 쇼시대운 난 Let's go. 오케이, 두 개. 아직. 오지마. 오지마. 오지 말라. 아이! 말 되냐? 공략 궁극기 썼는데. 나 2100을 해냈네. 그리고 이제, 니타! 인디언 니타. 딴, 딴, 따란따라란단다라란. 그 다음은 주인공 콜트 한다. 니타! 브록 있다. 아, 브록은 나도 있는 거야. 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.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폭력하지 마라. 나 죽을 것 같은데. 오케이, 쏘라키. 이걸 죽냐? 뭐. 뭐 한 개는 다행이다. 이제 주인공! 얘로 할까? 얘로 할까? 해야지. 와, 야, 뭐 티하냐. 이거 까야겠다, 그냥.
있지. 콜트도 결국 죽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를 통과해야만 달에 대해서 수 있어. 다음엔 불이 나가기로 했다. 내가 불이 구하겠어. 이 자식들. 이제 세 번째 죽으시면 나는 그래도 희생을 한다. 이제 네 번째 불이 나가셨다. 과연 불은 체력도 많고 근접 공격이지만 근접을 쓰지만 원거리엔 약하다. 과연 이걸 1등 할 수가 있을까? 자치야, 나와 똑같은 사람이니까 내가 중앙을 먼저 봐. 펜. 오케이. 이 도적 셜리. 야, 이건 삐한테 쓰는 건데. 있어? 그리. 와, 위험했다. 뭔가일까? 아니야. 아, 1등 할 수 있을까? 와, 이 회복타는 거 보소? 와, 지금 상당히 위험해. 야, 그래, 한 명, 누구냐? 한 명이 안 보여. 불이다.
엘프리모. 맞아, 너무 많이 온 거 아니에요? 여기. 응? 뭐지? 오케이, 에드가라. 불은 밀었다. 불은. 통과. 제시! 이제 너 차례다. 초대해봐야지. 잠깐만, 나 할게. 오늘 여기까지. 자, 2탄까지 있습니다.